십삼 번 사회집단 및 사회조직 A에서 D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A, B, C, D는 각각 사내, 동호회, 가족, 시민단체, 학교 중 하나다. 이거 사회집단 문제인데 요것도 은근히 조금 까다롭게 나왔어요. 네, 유형을 자 봅시다. 공통의 관심과 목표에 따라 자발적으로 결사하였는, 결성하였는가. 자발적 결사체인데 질문에 따라 비디는 에이씨와 구별된다. 자발적 결사체인 거 두 개, 자발적 결사체 아닌 거 두 개인데 여기서 자발적 결사체인 게 시민단체랑 사내동호회죠. 그러니까 요, 요게 지금 비디란 얘기고 요게 지금 에이씨란 얘기거든요. 근데 선택 의지에 따라 형성하는 거야. 이게 공동사회와 이익사회인데 공동사회와 이익사회. 예. 아이고야, 이익사회. 자, 이 질문으로는 에이씨디를 구분할 수 없다. 그러니까 에이씨디는 공동사회, 이익사회 다 똑같은 거고 B만 다른 거래요. 근데 가족, 사내동호회, 시민단체, 학교 중에서 혼자 공동사회인 게 뭐냐면은 가족이에요. 그럼 한마디로 B가 가족이란 얘기죠. B, 가족. 그러면 여기서 비디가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학교가 D란 얘기죠, 지금. 학교, 자발적 결사체가 아닌 거. 그럼 이제 에이씨를 구분하면 되는데 명시적 규약과 체계화된 업무 수행 방식을 갖추었는가라는 질문에는 에이디와 비씨가 구별된다. 자, 에이디가 A랑 D가 학교랑 같이 묶이는 게 사원의 동호회일까요? 시민단체일까요? 그러니까 명시적인 규약과 체계화된 업무 수행 방식을 갖춘 거는 시민단체가 더 가까울까? 사내 동호회가 더 가까울까? 아무래도 친목 목적인 동호회보다는 시민단체가 훨씬 더 명시적인 규약과 체계화된 업무 수행 방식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이게 뭐 공식 조직, 비공식 조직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이 교과서에서 공식 조직과 비공식 조직을 이 구별하는 방식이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조금 너무 자기적이거든요. 왜냐하면 사내 동호회도 사내 동호회지만 정말 좀 강한 상하 동호회라서 명시적 규약과 체계화된 업무 수행 방식을 갖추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예, 이 공식 조직과 비공식 조직을 구별하는 거는 사실 이 명시적 규약과 체계화된 업무 수행 방식이 아니라 사내 동호회잖아요. 그냥 동호회가 아니라 어떤 공식적인 다른 집단 내부에 있는, 있기 때문에 비공식 조직인 거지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아니거든요, 사실. 뭐 어찌됐든 동호회라는 거는 사실 시민단체보다는 이런, 어, 규약, 업무 수행 방식, 체계성 이것과는 거리가 좀 멀다. 그래서 시민단체가 더 가까울 거다. 그래서 A가 시민단체가 될 겁니다. 그리고 C는 사내 동호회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굳이 그냥 동호회 하자고 사내 동호회를 한 이유도 예, 이게 공식 비공식 조직 이렇게 꼭 바꾸려고 이게 좀 억지로 도식적으로 만들려고 만든 문제입니다. 이 사회문화의 이 사회 집단의 개념이 좀 너무 자기적인 특징이 있어서 현실과 좀 맞지 않아요. 문제를 위해서 만든 거죠. 어찌됐든 문제 논리에 따라 만들면 이렇게 A, B, C, D가 나오고요. 자, C는 공식적인 사회화 기관이다. 이건 학교죠. D니까 틀렸고요. 이 A는 이 차 집단, 시민단체 이 차 집단 맞고요. B는 일 차 집단이다. 네, 가족 맞죠? 이 번이겠네요. 삼 번 D는 학교는 A에 비해, 학교는 시민단체에 비해 가입과 탈퇴가 자유로운 게 아니죠. 반대죠. 틀렸습니다. 사 번 D 학교는 B, C와 달리 비공식적 통제, 공식적 통제가 일반적이죠, 보통. 자, 오 번 에이디 시민단체와 학교는 이익사회, B, C는 공동사회, B만 공동사회죠. 틀렸습니다.